여러분 안녕하세요. 굿모닝 다육앤 화초입니다. 자, 오늘 잎꽂이 정리를 녹소토에다가 녹소토 다 깔고 그 위에 잎꽂이 정리를 새로 다 했습니다. 이제 얘들은 염자 전에 적심해서 이제 심을 때 밑에 잎 떨어진 애들 다 이렇게 염자 잎꽂이 엄청 많이 녹소토에다가 했습니다. 녹소토가 이게 지금 물을 줬어요. 얘들은 다 얼굴이 나온 애들이라 물을 주면은 색깔이 이렇게 노란색으로 변하고요. 물 주기 전에는 베이지색입니다. 물을 다 줬어요. 오늘 잎꽂이 정리 전부 녹소토 깔고 다 다시 했습니다. 다 얼굴이 나오는 애들이죠. 주로 파랑새를 많이 했거든요. 파랑새하고 염자 잎꽂이가 많아요. 파랑새는 이제 그 치마 입은 애들 밑에 다 따가지고 잎꽂이를 해놔갖고 파랑새 잎꽂이가 굉장히 많고요. 자, 얘는 에보니 잎꽂이인데 이제 뿌리만 나오고 얼굴이 아직 안 나왔어요. 얘는 얼굴이 백봉이에요. 백봉. 얼굴이 이렇게 나왔죠. 얘는 다 파랑새고요. 다 파랑새입니다. 파랑새도 얼굴이 나온 애들, 뿌리 나온 애들, 자, 이렇게 얼굴이 나온 애들 다 정리를 했습니다. 녹소토에. 얘는 파랑새도 있고 철화도 나오고 얘들이 금도 나오고 막 그랬더라고요. 자, 파랑새. 얘 염자고요. 염자도 이렇게 얼굴이 다 나왔어요. 거의 잎꽂이는 매일 물을 주면 좋은데 제가 일주일에 한 번밖에 못 오기 때문에 물을 자주 안 줘갖고 얼굴이 많이 안 컸어요. 염자가. 예, 봄에 잎꽂이 해놓은 애들이거든요. 자, 요 애들은 마리드금을 제가 순따기를 해가지고 상토에 그냥 꽂아 놔본 거고요. 이제 얘들이 뿌리가 내릴지는 두고 한번 보려고 합니다. 제가 실험 삼아 한번 상토에 올려놔 봤어요. 까라솔은 확실히 뿌리 내려서 큽니다. 순따기 한 애들 이렇게 상토에 올려주면. 자, 저는 이제 얘들은 처음에 할 때 녹소토를 안 깔았기 때문에 그냥 상토에 올려줬는데, 상토에 올려주고 잎꽂이를 하고 물을 주면 그 상토가 얼굴에 전부 그냥 묻더라고요. 그래서 지저분해 가지고 오늘 녹소토 깔고 해줬는데, 얘들은 뭐 다시 건드리면 또 뿌리 자꾸 이동하고 건드리고 그러면 뿌리가 잘 안 나와요. 까라솔 순따기 한 애들 전부 이렇게 일단은 상토에 꽂아놔서 그대로 움직이지 않고 이제 놓아두면 뿌리가 나옵니다. 얘들. 그리고 까라솔 잎꽂이도 되고요. 또 천대전송 뭐 이런 애들 다 잎꽂이 돼요.
자, 얘는 누구냐면은, 자, 이쪽으로 가면 캐시미어 바이올렛을 제가 이제 잘 보일라나 모르겠네요. 적심을 했거든요. 해서 여기서 나온 잎들이에요. 잎들을 일단은 잎꽂이가 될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한번 상토에 꽂아놔 봤습니다. 캐시미어 바이올렛. 얘들은 이제 까라솔 순따기 한 애들. 잎이 얇은 애들은 잎꽂이가 잘 안 돼요. 근데 버리가 아까워서 그냥 한번 꽂아놔 봤고요. 자, 이제 이렇게 작은 애들도 다 이렇게 잎꽂이를 해놨습니다. 백봉 얘 적심하면서 지금 햇빛 때문에 잘 보일지는 모르겠어요. 얘가 모주에서 적심한 애예요. 상토에 지금 살짝 올려놨고요. 밑에 잎 몇 개 띄어가지고 잎꽂이를 지금 상토에 해놨는데 아직 뿌리는 안 나왔어. 잎이 이렇게 크면 뿌리가 쉽게 안 나오고 잎꽂이가 잘 안 되기는 해요. 그래도 저는 아까워서 잎꽂이는 잎이 작은 애들이 잎꽂이가 잘 됩니다. 얘는 군작 꽃대인데 잘라서 한번 꽂아 놔 봤어요. 뿌리가 내릴지. 꽃대 번식을 하는 겁니다. 오늘 또 이쪽에 제가 키핑 선반이 모자라 가지고 이쪽에 조금 이어서 한 애들, 여기서도 애들 참 잘 크고 있어요. 여기 쪼꼬미 애들을 여기다 올려놨거든요. 이 프리티 잎꽂이고요. 자, 요 애들도 너무 커가지고 제가 조금 저기 밑으로 적심을 해가지고 일단 이렇게 꽂아놨습니다. 너무 많이 번식을 했어요, 얘들이. 자, 멘도사도 얘가 잎꽂이로 큰 애인데 지금 아주 얼굴이 빨갛고 불그레하니, 자, 볼련지 발라놓은 것처럼 너무 이쁘게 잘 크고 있어요. 얘는 웃자라지만 않으면 멘도사 많이 웃자라죠, 얘가. 아, 여기 전에 제가 쪼꼬미, 마리아 쪼꼬미를 25개에 5만원 주고 산 애를 여기 상토에 꽂아서 지금 뿌리를 내리고, 뿌리는 다 내렸어요. 근데 여기 하나가 이제 고사를 했고요, 말라서. 지금 보니까 이 하나가 물렀네요. 지금 또 요것도 지금 발견을 했습니다. 25개 중에서 2개 가고 23개가 지금 뿌리 다 내렸어요. 뿌리 없는 애들, 제가 거의 동전만, 500원짜리 동전만 만큼 그 작은 애들을 상토에서 뿌리 내려서 뿌리는 지금 흔들리지 않잖아요. 이렇게 안 흔들려요. 뿌리는 다 내렸거든요. 상토에 그냥 올려놓은 거예요. 자, 얘는 오팔리나, 얘도 거기서 굉장히 많이 컸고요. 자, 까라솔 순따기에서 이 크는 애가 얘입니다.
그리고 희성은 다 이렇게 꽃이 피었네요. 지금 하얗게 꽃이 막 올라옵니다. 아, 마리드금 제가 저기 순따기 하네 지금 이렇게 올라오네요. 얼굴이. 자, 이렇게 올라오네요. 제가 9월 초에 했으니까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자, 우리 집 아이들 이렇게 잠깐 전체적으로 보면서 자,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얘도 참 이쁘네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